주 예수 내가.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일제 강점기 시절에 민족 지도자를 많이 배출했던 평안북도 정주의 오산학교에 전해져 오는 이야기입니다. 당시 그 동네에는 아주 똑똑한 청년이 살았는데 이 청년은 그 마을의 한 여관에서 머슴살이를 하며 지냈습니다. 집안이 워낙 가난해서 머슴살이를 했지만 자신의 처지를 부끄러워하거나 비건하지 않았고 오히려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는 매일 그 여관에 요강을 닦았어요. 옛날에는 그 방마다 다 그렇게 요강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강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주인의 요강도 늘 깨끗이 닦았습니다. 주인은 이 머슴의 자세를 보고 크게 감동했고, 이런 신실한 사람이 그냥 머슴으로 일평생 살기에는 아깝다 하는 생각에서 학비를 대어주면서 당시 평양에 있었던 숭실학교에 보내어서 공부를 시킵니다. 마침내 그 청년은 숭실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고향에 내려와 이 오산학교의 선생님이 됩니다.
이 청년이 바로 민족주의자 그리고 독립운동가여 신실한 기독교의 장로였던 조만식 선생님입니다. 그는 항상 제자들이 인생의 성공의 비결을 물을 때면 언제나 이렇게 말해주곤 했습니다. 여러분은 사회에 나가서 요강을 닦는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 이 말씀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들은 사회에 나가서 요강을 닦는 사람이 되십시오. 요강 닦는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요강은 어떤 것이며 어떤 마음에서 요강 닦을 수 있는 것입니까? 첫째는 아마도 분명히 이럴 것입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지만 하고 싶지 않은 일일 수 있습니다. 둘째는 그 일은 보잘것없는 것으로 보이지만 꼭 필요한 일이에요. 꼭 있어야 할 일이에요. 셋째는 작은 일이지만 맡겨진 일로 믿고 소중한 마음에서만 감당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작은 일에 충성한 이들을 칭찬하셨어요. 그들을 기뻐하시며 칭찬하셨고 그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큰 일도 맡기시겠다 하셨어요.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이 그가 참으로 사랑하는 아들과 같이 여기는 디모데에게, 후배 목회자 디모데에게 보내는 이 편지 글에서 소중하고 귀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고백하며 권면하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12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이 먼저 감사하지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바울은 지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감사하고 있습니까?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먼저는 나를 충성되이 여기셨다. 둘째는 그래서 내게 직분을 맡겨주셨다. 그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감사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여겨주신다는 표현이 얼마나 마음에 와닿는지요. 여겨주신다. 여겨준다는 말은 사랑하는 마음, 은혜의 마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말이에요. 여겨주시는 건 말이죠. 실제 그런가 그렇지 않은가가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인정해 주는 거예요. 여겨주시는 것.
실제 혹시 부족하더라도, 실제 혹시 그렇지 못하더라도 예쁘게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착하게 여겨주시고 충성되이 여겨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말입니까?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우리 찬송을 불렀습니다. 내가 주님을 알기도 전에 주께서는 이미 벌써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이미 벌써 나를 알고 사랑하셨어요. 이미 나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시고 인정해 주십니다. 그래서 여겨주신 거예요. 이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주님께서 여겨주시지 않으면 이 자리에 나와 있을 수 없는 존재들이 우리들이에요. 그만큼 믿음 있다 여겨주셨고, 그만큼 믿음으로 산다 여겨주셨고, 그만큼 충성된다 여겨주셔서 주께서 사랑하여 보시고 우리를 용납하시고 받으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내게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직분을 맡겼다. 이 직분이라는 것은 그 직무상의 본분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십니다. 부르셨다는 것은 그 부르심에 합당한 직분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냥 두실 것이면 결코 부르지 않으십니다. 주님 우리를 부르십니다. 교회 삼으신 직분, 성도 되게 하신 직분, 복음의 증인 되게 하신 직분, 주님의 제자 된 직분, 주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는 직분, 섬기며 봉사하며 감당하는 모든 본분의 책임이 직분이에요. 우리를 부르신 것 자체가 그 부르심에 합당한 직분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성도된 직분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바울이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 감사드리는데, 사실은 그 감사 뒤에 진짜의 더 깊은 감사가 들어있었어요. 왜냐하면 충성되이 여기시고 직분을 맡기신 것은 그것에 따라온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더 깊이 감사하고 있었던 것입니까? 어떤 일이 먼저 있었던 것입니까? 나 같은 자에게, 나와 같은 자에게 베푸신 주님의 은혜예요.
충성 이전에, 직분 이전에 나를 사랑하신 은혜예요. 나 같은 자를 주께서 믿어주시고 사랑하셔서 베푸신 은혜입니다. 바울이 이 문제에 얼마나 큰 감격으로 주님 앞에 서 있는지 모릅니다. 나 같은 자, 전에 나는 비방자였습니다. 나는 전에 박해자였습니다. 나는 전에 폭행자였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알지도 못했고 믿지도 못한 채 악을 행했던 자였습니다. 내가 주를 알지도 못했을 때, 그러나 주는 나를 알아주셨고 믿어주셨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그것이 바울의 고백이에요. 그런 나를 주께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고 나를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주님, 그런 나를 어떻게 사랑하신 것입니까? 그런 나를 어떻게 믿어주신 것입니까? 그런 나를 어떻게 참아주신 것입니까? 16절 보세요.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께서 참아주신 거예요. 기다려주신 거예요. 인내해 주신 거예요. 그런 비방에, 그런 박해에, 그런 폭행에 주님 참아주셨습니다. 나의 무지에, 나의 어리석음에, 나의 죄에 주님 참아주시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인격적 관계가 이루어지는데 그 인격적 관계 속에 가장 고마운 일들이 있답니다. 가장 고마운 일, 인격적 관계를 위한 고마운 일들. 그것은 알아주는 것, 믿어주는 것, 참아주는 것이랍니다. 알아주고 믿어주고 참아주는 것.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알아주는 것. 남들을 몰라도 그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는 것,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까? 나를 알아주는 것. 내 속사정, 내 형편, 내 모습 알아주는 것 말입니다. 알아주기만 해도 고마운 것이 인간관계예요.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사회에서나 어디서나 알아만 줘도 고마운 거예요. 아내들이 남편에게 이런 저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거 저런 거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뭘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알아달라는 거예요. 알아만 주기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겁니다. 서로가 알아만 주어도 사랑하는 거예요. 남편이 직장에서 얼마나 힘들게 일하고 왔는지 알아만 주어도 남편은 아내가 고마운 거예요. 서로 알아주면 진실한 친구 됩니다. 알아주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믿어주는 것. 남들이 뭐라 하더라도 그럴 리가 없어. 나는 그 사람을 믿어. 믿어주는 그것 말입니다. 혹시 그랬다 하더라도 설령 그럴 마음은 아니었을 거야. 믿어주는 것 말입니다. 믿기에 의심하지 않고 믿기에 따지지 않습니다. 믿기에 더 묻지 않습니다. 그것이 신의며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참아주는 것. 알아주고 믿었으니 기다립니다. 오래오래 기다릴 뿐만이 아니라 오래오래 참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참아야 될까요? 아, 내가 한 10년 참아봤는데 이제는 안 되겠다. 그런 것 아닙니다. 그냥 참고 가는 겁니다. 참고 죽는 거예요. 아니, 죽을 때 다 되어서 이제까지 잘 참아놓고서 분통 다 터뜨리고 죽으면 되겠습니까? 마지막까지 끝까지 참고 가는 거예요. 참았다는 말은 끝까지 참는 겁니다. 심판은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지금도 우리가 살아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바울을 그렇게 알아주시고 믿어주시고 참아주신 겁니다. 바울이 죄인이었을 때도 말입니다. 13절에 전에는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었습니다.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했을 때 주님은 나를 아시고 사랑하셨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다메섹까지 간 사람입니다. 그러나 모르고 한 것으로, 부족해서 그런 것으로 여겨주시고 끝까지 인내하셨습니다. 믿어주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어린아이가 할아버지 수염을 잡고 놉니다. 그걸 보고서 다른 사람들은 아이, 이런 버릇없는 놈, 못된 놈, 그러면 안 된다 야단치지만 할아버지는 껄껄껄껄 웃으시는 거예요. 이 애가 뭘 압니까? 모르니까 그런 거지. 하하하. 할아버지는 웃으시는 거예요. 다 받아주는 겁니다. 그것이 할아버지의 사랑입니다. 몰라서 그렇지. 아직 은혜 받지 못해서 그렇지. 아직 주께서 나를 위하여 어떻게 죽으셨는지 모르기에 그렇지. 다 받아주신 거예요. 참아주신 거예요. 16절에 주께서 오래 참으셨고 일제 참아주셨기에 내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울의 감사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알기 전에 예수님이 택하여 주신 거예요. 먼저 불러주신 거예요. 먼저 사랑하신 거예요. 그러니 내게는 자격이 없습니다. 내가 주를 택한 것이 아닙니다. 주께서 나를 택해 주신 것입니다. 주께서 아브라함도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 숭배하고 있던 사람 중에 한 사람 아브라함을 택하여 불러주신 겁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브라함이 의로서가 아닙니다. 바울이 다메섹에서 사람을 죽이러 가는 중에도 예수님이 택하여 만나 주신 것입니다. 죄 짓고 있는 중에도 전적으로 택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내가 주님 택한 것이 아니라 주께서 나를 택하여 지금 이 자리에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12절에 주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 고백하게 됩니다. 충성되이 여겼다. 성도 여러분, 충성이란 말 자체는 헬라어에서도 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믿음과 충성은 같은 단어입니다. 믿기에 충성하는 거고 충성하기에 믿는 것입니다. 믿음이 곧 충성입니다. 주님께서도 나를 믿어주신 거예요. 장수는 자기를 믿어주는 주군에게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큰 일을 맡겨주시는 주님. 목회를 하다 보면 교회의 어떤 일도 함께 나눌 때가 있습니다. 물론 교회에서 집사님도 세우고 권사님도 세우고 장로님도 세우고 그렇게 어떤 이렇게 세워서 그런 일을 맡길 수도 있지만, 모든 성도가 주님의 몸된 교회 한 지체로서 부르심에 다 직분이 있는 거예요. 몸된 교회이기 때문에 내게 감당할 수 있는 직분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일들을 맡겨서 일하다 보면 어떤 경우는 맡겨봤는데 믿을 수가 없어요. 다음에 또 다른 일을 맡겨보는데 또 믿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그에게 다른 어떤 일 맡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목회자의 입장에서도 또 그런 거예요. 아니, 어떤 거 맡겼다가 그 사람은 아직 믿음이 연약해서 곧 시험에 들기도 하거든요. 이런 일을 나에게 하라고 하시냐. 또 한두 번 감당할 수는 있는데 계속 묵묵히 주님 바라보며 끝까지 감당하는 일에는 우리가 다 연약하거든요. 다 그런 겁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하다 보면 내가 이 일 하러 교회 왔나 싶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먼저는 은혜가 꼭 필요합니다. 주님 앞에 받은 은혜예요. 그 은혜로 감당할 때만 진짜거든요. 그리고 주님 부르셨기에 주님, 내게 어떤 은사 주셔서 내가 어떤 일 하기를 원하십니까? 묻는 중에 감당할 때 가장 충성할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너 이것 해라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이미 내게 주신 은혜와 은사가 크기 때문에 그 일로 주의 복음의 증인되는 가운데 감당했던 모든 일들이 그의 직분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충성이란 말 참 멋있게 보이죠? 충성한다는 것 말입니다. 그러나 충성하겠다고 충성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충성이란 말은 진실과 능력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진실과 능력. 첫째는 진실입니다. 진실한 마음 없이는 충성하지 못합니다. 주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고 나를 구원하셨고 내게 주신 이 은혜를 생각하며 내게 베푸신 은혜의 1000분의 1, 10,000분의 1이라도 보답하고자 하는 그 진실한 마음에서 감당할 때 충성되는 거예요. 감당하면서 자꾸만 불평이 생기거나 하기 싫은 것 억지로 한다는 느낌이 들거나 또 이 일로 내게 뭐 다른 이익 같은 건 없는가 생각한다면 충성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충성된 마음 보십니다. 그래서 충성은 진실한 믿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충성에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감당할 능력이 있어야 충성하지요. 그 사람은 참 진실한데 아직은 능력이 부족해. 그럴 수 있습니다. 운전면허를 어저께 땄는데 사람은 참 진실하지만 그 사람이 운전면허 딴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아무리 진실하더라도 그의 능력을 믿을 수 없기에 그가 운전하는 차를 평안한 마음에서 같이 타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능력이 없는데 마음만 원한다고 충성이 되겠습니까? 자, 충성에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염려할 것 아닙니다. 진실하다면 능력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의 약속이에요. 능력 주십니다.
12절 말씀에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나를 능하게 하신 우리 주님이세요. 감당케 하신 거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맡기셨으니 감당할 능력 주실 것도 믿습니다. 맡기셨다는 것은 진실을 믿어주시고 능력을 주신다는 약속이 됩니다. 그래서 나를 진실하게 여겨주시고 나에게 능력 주실 것이기에 나는 마땅히 충성합니다. 이것이 바로 충성에 대한 신앙적인 이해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진실하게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비록 우리 안에 죄된 것들이 있고 진실하지 못한 것들이 혹 있더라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주를 섬기고자 한다면 그 부족함 다 덮어주시는 가운데 주께서 진실하게 여겨주십니다. 충성되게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감당할 능력 주십니다. 주께 구할 것입니다. 구한다면 주님 주십니다. 그것이 맡기신 하나님의 약속이 됩니다. 진실하고 그것 구하여 감당하는 그것까지가 충성이에요. 오늘 말씀 맨 마지막 절 17절을 보면 이 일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찬송하며 영광을 올립니다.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게 받으셨을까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을 거예요. 그의 찬송과 하나님께 올리는 이 영광을 하나님은 만족하게 받으셨을 겁니다. 충성된 주의 종들에게 오직 맡기신 일에 충성하며 주님만을 온전히 소망하는 그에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를 기뻐하시며 그를 받으시며 그를 세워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오래 참아주셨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택하여 부르셨습니다. 이제 주의 구원받은 자녀로 충성되이 여겨 맡겨주신 직분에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맡기신 복음의 사명 앞에서 교회를 섬기는 그 일에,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그 사명에 충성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진실한 마음과 주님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